예, 없으면 게임 진행이 안될것 같아요. 잠깐만 빈민가, 빈민가에서 나가요. 브라우스 압류소, 자, 압류소죠. 아, 무섭게 생겼어. 그래서 분위기가... 한판 크게 버릴 분위기에요. 야, 이거 검색대 같은 것도 있고, 이패물 없죠. 압류된 물건 같은 게 잔뜩 있네요. 암패물 이렇게 어들어가 타마스는기 어디 어디야? 야 로봇이야 로봇이야 야 쨔쨔 정면으로 붙으면 죽어 완전 챙기고 끌렸어 어, 탄약 없어 자야 이놈아 야 됐죠 시체 좀 뒤지고요. 좀어려워지는데월도 좋고. 자, 이쪽으로 t h 이 r 이제, 이 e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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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 이제, 이제, e e 이거 열어주세요 이거. 이거. 자거 이거. 이 e s 사람들 막 고문당고, 하 사회 의어두운 면이죠? 겉으로는 엄청 도시더 밝아보이고 그런데 이런데 사람, 들 고문당하고 죽어 있고 그래요 아, 이게 장비구나 무슨 소리지? 이 테어를 열면 다시는 못 돌아온대. 열어야겠죠, 그래도. 열어야 되겠죠? 자. 열어요. 열라고 엘리자베. 자, 열었어요. 다른 색이죠, 다시. 버스트건? 이건 아 d 버스트건 써볼까? 오호 이 u 뭐 새로운 무기구나. 오케이. 복 s 놈들. u 다른 to 죠 여긴? 위에 싸우고있어 o v e d t h i s t 일 s h o u e a y I d 뉴스에서 나가요. 다시 총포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 아군인가? 아군이구나. 아 지금 반란군이 싸우고 있어. 자 이거 타야겠죠? 자, 뛰어, 뛰어, 뛰어. 안못 못, 들어, 야야야. 상점이 어디였지? 위로 가야 하나? 떨어질 뻔했어 동료죠 금방 이쪽으로 온것 같은데? 여기, 억이 아, 이쪽인가? 아니야 어디서 왔지? 아 저쪽인가? 저기죠? You, you are gonna win! The hero of the box! 야뭐 내가 영웅이 돼 있어? Put up poster. Poster 좀 봐봐요. 이 세계에서 당신이 영웅, 영웅인 거예요. 야, 기억이 나죠? 내가 하지 않은 일. 코피나, 얘한테서? 이 나죠? 야, 이나이 나죠? 야, 기억이 나죠? 야, 이태죠 좋은 거예요. 야, 중이죠 야, 금 야, 야, 야이 여긴가? 여기였나? 자아 어떤 아이씨? 엘리자베 탔나? 이사람들은좀더 제대로 된 영웅이 필요해. 결국 피츠 로이와 컴스톡은 이름만 다를뿐 거기서 거기인 놈들이니까 말이야. 자, 아, 막 사상적으로 지금 혼란스러운 곳이에요. <laughs> 핑튼 중심가. 이 아이가 막 진행된다. 가봐요 일단. 저기죠. 자, Thanks. 자 새로던 총함 써봐야겠네. 어, 동료야 동료야 왜 헷갈려 이거 어떻게 구별해 이거 자 그냥 뛰어가 자 아까 왔었던 곳이죠 우리가 해낸 것 같네요. 제가 복수퍼퓰러가 무기를 가진 세계로 통하는 내 태열을 연 건지, 아니면 그런 세계를 만들어 낸 건지 모르겠어요. 야구니야 이거? 조이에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야야 안좋아 안좋아 죽겠다 죽겠다 없어요. 어디 어디 있죠? 자 여기죠. 무기상. 어 길이 없어졌어. 죽었어 얘들. 아니야 이건 아니야 내가 발했던 건. 이제 또 얘들 죽었어 그만 여기서 나가자 공작관 가서 비행선을 받아야지 자 엉망진창이죠 <목소리> 겨우 기계를 찾았더니 또 사람이 죽어 있어 혁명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거냐면 그 영부인 어를그 우리에게서 뺏어갔던 그 반란군들이 무기를 주면 영부인으로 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얘들을 얘들한테 가서 무기를 받으려니까 처음엔 얘가 끌려가서 죽은 거야. 그래서 다시 세계를 바꿔서 왔는데 또얘건는 있는데 도구가 없는 거야. 그래서 도구를 되돌렸죠. 도구를 되돌리니까 이 세상이 됐는데 얘들이 그 도구 얘가 그 도구로 이제 그 무기를 만들어서 반란군을 준 거죠. 그 반란군이 이 세계를 이렇게 지금 혼란스럽게 해서 그 혼란 덕분에 얘들 살해당한 거죠. 복잡해요. 이게 상당히 심한 내용이에요. 어쨌든 우리는 비행, 비행선을 비용적으로 받으러 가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열었죠? 네, 나가 있었는데 로그 아웃 되셨나 봐요. 어, 사람들 주고 있어. 야야 불불오니까렉걸린다아 적군이야. 패 없나? 아. 따군이 있으니까 얘뭐 보시고 오셨으면 상관없어요. 아. 보시고 계셨으면 상관없습니다. 자, 까마귀를 한번 뿌려볼까요? 또. 근데 까마귀가 아군을 같이 공격한단 말이야. 전기로 해요, 그냥. 자, 저 애국자로 못있죠? 정글에서 잡고 가요 타냐? 나 역전 뽑세다. 자. 됐죠? 도와주요 오케이. 아이템 꼬박꼬박 챙겨 주네. 애들이 연하봐. 아이고. 야야 뭐야 뭐. 뭐야? 야야. 저 영부인 어나 영부인 어 아닌가? 저 병선 처리하지 않는 이상 복수가 물리일수 없겠어. 병선을 저 앞에. 올라 타야 되나? 야 저거를 어떻게? 트리오. 이리오 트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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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뭐쏠수 있는 게 있던데? 잠깐만. 반대로 가요. 반대로 가시. 은케켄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저 사람인가? 맞았죠. 제일 제일 뜰을 죽이면 될것 같아. 자 다시 반대로 자, 천천히 여기서 빨리 천천히 여기서 안 보이는데. 앞쪽으로 가볼까? 앞쪽으로 가요. 자, 앞으로 다시. 왜 내렸어, 이 바보. 자, 이쪽으로. 야, 비공정을 어떻게 구슬하는 거야, 이거 자. 플러트할 수도 없고 아 여기 내릴 수 있구나 오케이 야 이놈아 야. 자 엔진을 망가뜨려서 추락시킬게요 야. 야, 왜 왜저래 왜 어디 아파? 이거 자오 애국자 로봇이 있다고자까마고 전기로 고전기 오고 니고 전기 오고 니가 고

부수면 되나? 이 어떡해 이서는안될거같은데 엘리자벳은 어디갔지 자. 습니다이 정도는 안 되죠. 이정도되군요되 안 되는데, 이건 부서진다. 아, 이걸. Sabotage the engine and bring ah, the sailor.